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변동하는 시장 속에서 확실한 흐름을 읽어내고요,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투자에 실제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황금선이 보이면 투자의 길이 더욱 선명해질 거고요, 시장의 핵심을 명확히 짚어보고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신뢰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제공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요, 황금 레이더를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최종 타겟이요, 중국임을 보여주듯이 미국이 중국산 수입품 전체 십 퍼센트 부과관세를요 부과하기로 그대로 하면서 중국에 대한 관세 정책 진행이 됩니다. 미 증시는요, 그럼에도 미중 정상 대화 기대감으로요 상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메타 오픈소스, 바로 이제 정책이 딥시크 오픈소스 정책으로 부각이 되면서요, 십이 거래일 연속 상세를 보이면서 사상 최장 랠리에 칠백 달러 돌파, 이것도 특징적이죠. 테마는요, 바로 로봇 테마 주도 흐름이 오늘도 이어지면서요, 참 대단합니다. 진짜 제가 아, 로봇주는 미래의 꿈이다, 미래를 먹여 살리는 업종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로봇주들이 뭐 말 그대로 폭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이 오십이 신고가 돌파했고요. 삼성전자 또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의 양자내성 암호 기능 탑재해요. 양자 암호주, 또 한국 아이알에이 논의 기대감에요. 일부 전기차주도 테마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제 국장 종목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함께 공부한 종목이 있었는데요, 바로 고영입니다. 제가 뭐 농담처럼 잘 가고용 이렇게 <laughs> 농담처럼 얘기를 한 종목인데, 해당 영상 업로드일 기준에서요, 오늘 장초반 고점까지요 삼십일 퍼센트나 <laughs> 올랐습니다. 뭐 오늘 진짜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어제 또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는 종목이 더 있습니다. 영상에 나온 종목이죠. 바로 유니온입니다. 정말 뭐 무려 어제도요 저점에서 최고점까지 약 삼십일 퍼센트나 놀라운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이렇게 저희가 공부한 종목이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뿌듯합니다. 앞으로도요 영상을 통해서 가치 있는 정보와 학습을 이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국장 스터디 종목은요, 클로봇입니다. 수익이 쑥쑥 크고 있죠. 이천십칠 년 오월에 설립된 로봇 서비스 솔루션 개발 전문 기업이고요. 로봇 서비스 기획, 말 그대로 이제 로봇 total service provider입니다. 바로 이제 주요 제품으로는 범용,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카멜레온과 이기종 로봇, 통합관제 시스템, 바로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이를 통해서 물류, 제조, 자동화 등 다양한 로봇 사업 분야에서요, 로봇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클로봇은요, 현대자동차, 케이티, 동시에 삼성물산 이런 굵직굵직한 국내 주요 기업들과 협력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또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 후에요, 사족 보행 로봇 공급 관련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죠. 에이아이 중요성을 강조하는 자율주행 분야에서 또 기술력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동시에 로봇주들 오늘 강세 속에 이 종목도요, 상한가를 터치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스터디 오늘 이후에도 충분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미장 종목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함께 공부한 미국 종목이 좋은 상세를 보여줬는데요. 바로 오원스 앤드 마이너입니다. 뭐 어제 공부한 종목이죠. 무려 저점에서 고점까지요. 밤사이 약 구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파란불로 출발해서 내려갔다가 자, 오후장에 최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가 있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밤사이에 또 상승한 종목이 더 있습니다. 바로 비즈홈스 유에스에이입니다. 뭐 스터디 당일에 이어서요. 어제도 또 주가가 좋은 상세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미국 종목 중에서도요, 다양한 종목을 공부하고 좋은 결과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영상을 통해서 꾸준한 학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새로운 미장 스터디 종목은요, 에코입니다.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바로 이제 전기 raceway 제품과 기계 제품, 또 솔루션을 제조 및 유통하는 기업이고요. 말 그대로 이 회사 강점이 있죠. 상업용, 산업용, 데이터 센터, 뭐 통신 및 태양열 애플리케이션용 전기 제품을 제조하고 있고요. 이 회사 사업 부분이 바로 이제 전기, 안전, 인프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분야에서 또 강점이 있는 회사입니다. 최근 에코는요, 바로 이제 전기차 충전소 인프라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요, 전력 네트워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부분이 또 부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또 중요한 게 최근 들어 바로 불경기 속의 재무죠. 근데 안정적인 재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자기 자본 이익률이죠. 알오이. 이것도 이제 높은 수치를 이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요. 스터디할 충분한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코너 속의 코너, 유익남 코너인데요. 바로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최고 경영자가 지금 서울에 있습니다. 바로 서울 중구 플라자 호텔에서 열린 비공개 개발자 워크숍에서요, 한국 기업과 로봇 사업에 대해 이야기하길 원한다, 이렇게 밝혔고요. 이것이 한국에 온 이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로봇공학에 커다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한국에 온 이유도 바로 현지 기업들이 이 분야에 대해 관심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다, 이렇게 밝히면서요. 바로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씨이오, 바로 이 연관성 있는 종목들이 사실은 아, 어제 오늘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두산 로보틱스, 바로 협동 로봇 이 관련해서요, 또 새로운 뉴스가 나왔죠. 바로 이제 태국 소재 로보틱스 솔루션 개발 전문 기업이죠. 바로 이 회사와 자동차 제조용 협동 로봇 판매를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에 따라서요, 제가 두산 로보틱스 뭐 두돌이 이런 제가 별명을 붙여준 종목인데, 협동 로봇 모델 네 종류 삼백 대를요 이 년간 공급할 예정 속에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요, 이 협동 로봇 사실은 이제 어떤 정형화된, 어, 사실 동작을 반복하는 로봇이죠. 근데 바로 여기에도요, 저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에이아이, 바로 로봇이죠. 이 에이아이 기능, 어떤 인공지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가게 된다면 협동 로봇도요, 보다 다양한 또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겠죠. 말 그대로 지금 시장 화두 자체가 저비용, 고성능 에이아이, 바로 이, 이쪽에 이제 딥시크발 쇼크로 인해서요, 이 부분이 바로 이 로봇 시장도 사실 제가 진작부터 사실은 많이 언급했던 얘기이기도 합니다. 아, 로봇의 인공지능이 들어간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새로운 multiple을 부여받을 수 있는 거다. 로봇, 지금까지는 아, 말 그대로요, multiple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약간 어, 이해가 안 된다, 이런 견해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바로 에이아이가 들어가면서 이 multiple이 합당하다는 거죠. 미래 가치가 더 커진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런 지금 나오는 뉴스들도요, 바로 로봇 관련 뉴스 나올 때마다 그 바탕에는 에이아이가 깔려있다, 이렇게 보신다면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죠. 앞으로 어떤 뉴스가 나오더라도요, 에이아이가 모든 걸 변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바탕으로 변화할 수 있는 업종들, 산업들, 이런 쪽에도요 관심을 계속 가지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황금레이더와 함께 시장을 살펴봤는데요. 변하는 시장 흐름 속에서 핵심 테마와 매매 전략이요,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걸 바라고요. 투자는 단순히 호재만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꼼꼼한 분석과 전략적인 접근이 중요하고요. 오늘 방송에 유익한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다면 정말 기쁠 것 같고요. 내일도 더욱 알찬 분석과 유용한 정보로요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중요한 흐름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에서요, 다른 종목이나 매매법에 대해서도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을 반영해서요, 더욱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새로운 기회와 인사이트로요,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